자, 9강의 exercise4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자고. 일단 기본적인 내용은 얘들아, 이 글을 쓴 사람이 같은 계통에 있는, 그러니까 자기랑 같은 계통에서 일하는 사람들에게 하는 조언 정도라고 생각하면 돼. 이 사람들이 하는 일이 고객들의 의뢰를 받고 하는 일이거든. 그 의뢰를 받고 자기네들이 제공하는 일이잖아. 그 일에 대해서는 대가를 반드시 지불받아야 된다라는 아주 기본적인 경제 논리야. 내용이 이렇게 어렵진 않을 거니까 문제 될 건 없을 거다. 자, 가보자고. I remember, 난 기억합니다. 뭐 할 때를 기억하느냐? 내가 처음으로 건축 designing 사업을 시작했던 때를 기억합니다. The hardest thing for me to do. 자, for me부터 to do까지 묶어주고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겠지? 자, 내가 하는 가장 어려웠던 일은, 그러니까 내가 해야 했던 가장 어려웠던 일은 was establish. establish 하면 정하다란 얘기야. 뭐를 정해야 됐느냐? billing rate, 즉 청구 요금을 정하는 거였대. 뭐에 대해서? 나의 서비스에 대해서. 여기서 서비스라는 건 이 사람의 일을 얘기하는 거겠지. 그러니까 자기가 제공한 일에 대해서 얼마 정도의 금액을 청구해야 될지 그거 정하는 게 가장 어려웠대. 자, 그다음에 뭐뭐 하는 것이다라고 요 establish가 지금 보어처럼 해석되고 있는데 앞에 to 빠졌네. 자, I had no real sense of. 난 정말로 인식하지 못했대. 뭘 인식하지 못했냐? 나의 가치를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뭐로부터? 청구하는 입장으로부터. 그러니까 청구하는 입장에서 나의 가치를 인식하지 못했대. I remember. 난 기억합니다. Remember 다음에 ing 나오면 뭐뭐 했던 것을 기억한다는 얘기지. 내가 갔던 것을 기억하는데 누구에게? 고객에게. With an arrangement 하니까, agreement 하니까 agreement는 계약서니까 계약서를 가지고 내 첫 고객에게 갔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나는 그에게 말하기를 뭐라 말했냐? I would charge $50 an hour. 한 시간에 50달러를 청구할게요 라고 말을 했대. 시간당 50센, 50불 청구하겠다. 그리고 그 시간당 50불이라는 그 금액은 1991년 요금으로는 was low. 어땠대? 낮은 금액이었대. 그러니까 좀 싸게 불렀다는 얘기지. He said to me, 그는 나에게 말했습니다. You are worth more. 당신은 그것보다 더 가치가 있어요. I'm going to pay you. 나 75불, 시간당 75불을 당신에게 지불할게. 와, 이 고객이 더 대단해.
저 시간당 50불 받을게요. 그랬더니 당신은 더 가치가 있는 사람입니다. 내가 75불을 주겠습니다. 야, 이런 고객 만나야지. 응? 자, and 그리고 that's where I started. 그것이 바로 내가 시작했던 지점입니다. Some client love hourly billing. 자, 몇몇 고객들은 hourly billing을 좋아한대. Billing이라는 단어가 아까도 나왔지만 청구라는 단어인데 hourly 하니까 어떠한 청구? 그렇지. 시간당 청구하는 것을 좋아하는 고객들이 있대. 그럼 그 사람들은 왜 시간당 청구하는 것을 좋아할까? They know. 그들은 알기 때문에야. 그들이 예상할 수 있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예상할 수 있는 것을 안다는 게 뭔 소리일까? 쉽게 갖고 내가 일을 맡겼을 때 이 일이 얼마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걸 아는 사람들인 거지. 그러니까 3시간 정도면은 일을 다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나 의뢰할 때 몇 시간에 대한 3시간에 대한 돈만 지불하면은 3시간에 딱 맞춰고 일이 마무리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고객들이 또 있고 또 다른 고객들은 hate it, 그런 시간당 청구를 좋아하지 않았는데 그럼 시간당 청구를 좋아하지 않았던 사람들은 왜 그러느냐? They don't want you. 그들은 당신에게 원하지 않기 때문이래. 뭐를 원하지 않느냐? Have an open checkbook. 당신이 비어있는 수표책을 갖는 것을 원하지 않는데. 어떠한 비어있는 수표책이냐면은 all your hours. 당신의 모든 일한 시간에 대해서 청구해야 되는 비어있는 수표책을 가지고 있는 것을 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뒤에까지만 해석하고 설명할게. No matter how. 자, no matter how 하면은 아무리 뭐뭐일지라도, inefficient 하니까 아무리 당신이 뭐일지라도, 비효율적일지라도. 이게 뭔 소리냐? 만약에 시간당 금액을 청구했어. 예를 들어 갖고 선생님이 고객이고 그다음에 은빈이가 내 의뢰를 받고 일하는 분이야. 내가 은빈이한테 3시간 동안 일한 것에 대해서 돈을 주겠습니다라고 얘기하면 어쨌든 은빈이 3시간 동안 일을 하겠지. 근데 문제는 뭐야? 3시간 동안 일한 결과물이 내 입장에서 마음에 들지 않는 거야. 그래도 나는 어떻게 해야 돼? 3시간에 대한 돈을 주기로 했으니까 줘야 되지. 그러니까 이 얘기야. 그 너가, 여기서 너라는 거는 그 의뢰를 받아서 일하는 그 사람을 얘기하는데 너가 아무리 비효율적이라도 너에게 돈을 줘야 되는 게 싫은 거지. 그러다 보니까 시간당 청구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요런 개념이야.
둘 다 뭐 이해는 되지. 시간당 청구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나 좋아하지 않는 거나 이유는 명확하니까. 자, I understand. 그러니까 나는 이해합니다. Both sides of the argument. 양쪽 주장 다 이해를 합니다. 하지만 결국 you should, 당신은 지불받아야 됩니다. 뭐에 대해서? 당신의 가치에 대해서. 어떠한 가치냐? Bring to the table라는 가치. 여기 bring to the table은 관용적인 표현이야. 제공하다라는 의미다. 그래갖고 당신이 제공하는 가치, 즉 일에 대해서 돈을 지불받아야 합니다. 자, 진정한 협상가들은 압니다. 뭐를? 자신의 가치를 표현하는 방법을 압니다. 누구에게? 고객들에게. 근데 어떠한 방식으로 고객들에게 표현하는 방법을 아느냐? 그들, 이 고객들이 이해하는 방식으로. 뭐를 이해하는 방식으로? 그들이 무엇에 지금 돈을 지불하고 있는지 이해하는 방식으로 고객들에게 자신의 가치를 표현하는 방법을 진정한 협상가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whether이 지금 아니라 what이 되는데 whether 같은 경우에는 뒤에 무슨 절이 나와야 돼? 완전한 절이 나와야 돼. 뒤에 같은 경우는 지금 뭐냐? it that 강조 구문으로 강조하는 대상이 what인데 그 what의 의미를 아무래도 얘가 의문사다 보니까 의문사는 문장 맨 앞으로 가려는 성질이 있거든. 그 what이 앞으로 빠져나간 거야. 그리고 whether이 아니라 what으로 바뀌어요. 너희들 책에는 지금 아마 whether로 나와 있지. 그리고 수정하면 돼. 이게 어법상 틀린 거를 찾는 거다 보니까 그렇게 돼요. 자, 그러면 우리 중요한 부분부터 한번 체크해서 내려가 보도록 합시다.
이거 are your hours 있잖아요. 위로.
위로.
거기 여기.
몇 번 문장이야?
8번.
8번 문장.
8번에 earning 가부는 아니라고
어. 아, 끝나고 말고, 아, 여기야. 오, 세심한데?
어디? 이제
아니, 여기 괄호가 여기 끝나는 괄호만 지금 있었어 갖고, 은빈이가 시작 괄호가 어디냐를, 여기. 자, 그러면은 우리 중요 부분 체크하면서 가보도록 합시다. 일단 첫 번째, 여기, 어, 뭐야, 이거. 형광펜이 나와. 여기 to부정사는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는 형용사적인 용법에 얘들아. 요 for me는 <laughs> 드디어 100번 정도 도달한 것 같은데 to부정사 앞에 나와 있는 for 뭐라고?
2, 3,
그 의미상 주어.
자, 그 다음에 remember 다음에 ing 형태 나오면은 과거에 뭐뭐 했던 것을 기억한다라는 의미다. 과거에 있었던 일을 얘기하다 보니까 ing 붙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that은 뒤에 보면 완전한 절이라는 거 보일 거야. 그래서 접속사 that이 된다. 그 다음에 어떤 부분이 있을까? 그러니까 뭐 문법적으로 크게 보이는 부분이 많지가 않네. 자, 요 because 문제는 내용적으로도 없는데. 자, 그러면 여기 some, 그 다음에 other 이런 식으로 구분하고 있네. 시간당 청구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 나머지 사람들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some과 other로 구분해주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여기 want라는 동사 다음에 나오는 목적보 to부정사 이런 것도 우리 많이 체크했던 거 기억나지? 그 다음에 여기 to부정사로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는 형용사적인 용법. 자, 다음 이런 거 문제 될 수 있어. inefficient. 형용사가 나와 있는 이유는 여기 지금 비동사로 끝났는데 원래 비동사 다음에는 주격보어가 나와야 되거든. 그 주격보어 역할을 할 수 있는 형용사가 지금 앞으로 복합관계 대명사랑 붙어서 빠진 거야. 그래서 여기 형용사가 나와야 된다는 게 중요한 거야. 다른 것보다도 형용사가 나와 있다는 거. 그래서 뭐 inefficient가 형용사가 나와 있다는 게 중요한 거야. 자, 그다음에 be paid. 지불 받는 입장이니까 돈을 당연하겠지. 그 다음에 여기 bring 무엇 무엇을 가져오다라는 표현, 아까 선생님이 bring to the table 하면 제공하다라는 의미였는데 목적어 지금 빠져 있으니까 여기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생략돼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접속사 접속사 대신한다. 요 관계부사 대신에 쓰인 건데 관계부사 대신에 쓰이다 보니까 얘는 in which로 바꿀 수 있고 how는 나올 수 있어 없어? 없지. 왜냐면은 선행사 way와 관계부사 how는 함께 쓰일 수 없다는 문법적인 특징 알지? 그래서 in which로 바꿔줄 수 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내용만 체크해보고 요 질문은 마무리 짓자고. 일단 너는 너가 제공한 가치에 대해서 돈을 지불받아야 된다. 이 사람이 하고자 하는 얘기는 이거고. 그다음에 당신의 가치를 표현하는 방법을 안다. 이렇게 두 가지 내용, 중요한 내용으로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할게. <clears throat> 뭐? 아, 주제가 뭐냐고? 이거를 주제를, 아, 여기 나와 있다. 나 지금 쓸라 그랬는데 서비스에 대한 비용 청구.